아, 그럼 나도 한 번 더 리필.
산미 전에 그냥 어떻게든 살면서 해보죠. 좀.
3년 다 넣어야 돼. 죽으면 안 돼.
이게 안 가면은 안 갈수록 우리가 집중력이 딸려짐.
기믹 수행이랑 이런 것만 확실하게 하자. 기믹 수행 이런 것만.
던짐.
가렸어.
아, 이게 왜 맞는 거야?
오징어.
우기님 하나만.
확인.
내속. 여기 있음.
누가 들어갈 거야?
내가 배마가 들어갈게.
오케이.
아, 왜 터져?
물약.
심바스가 1드림.
7,
7, 11, 1. 아파요, 여가. 갔음.
세모.
0, 11, 5,
0, 11, 0, 11, 5, 0, 11, 5. 또 달리기 해야 돼. 다람님?
모래바람 끝나고 던짐.
오래죠?
심포 한번 주변에서 받아보신다.
아, 미친.
들어갈 때 말씀?
지금 들어가요.
천상.
나이스.
우리 파티 아니야?
깼어요.
나이스.
우리 파티네?
<laughs>
오징어.
안폭, 내송님 한번.
확인.
다음 제가 던진.
다음 없음. 갈 거야.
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추방.
추방당했다.
어?
아, 괜찮아. 이거 샨디 그 나오기 전에 터질걸?
숙주가 날라간 거 아니야?
죽을 뻔했다.
어, 그런. 아, 숙소 날라간 거야.
우리만,
숙주가 날아가서.
다람님만, 나만 손해네.
나이스, 광시.
나이스 광시.
사람님 여기 있어요.
오케이.
레이저. 갈 거예요, 이거 하고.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좀만 집중. 배템 같은 거 자주 사용할 생각해요.
내려오면,
던지.
오동수로 다시 가자.
1, 5.
1, 2, 3,
2, 3,
3, 번개 생겨.
4, 5, 6, 7, 8.
6.
순간이동 하면 던졌음.
띵, 벤츠.
벤츠. 조심, 조심.
벤치 피해.
레이저.
배마가 마지막 암수 던질게.
오케이. <laughs>
네.
다음 6일, 5일. 앞에 터짐.
오케이. 하나, 오, 하나.
카운터.
카운터 가운데로 갈게요.
여기다.
빨간 거.
여기 위로.
바드들 들어가 있어?
응. 저 있어요.
그럼 제가 들어감. 제가 들어감.
오케이. 사랑 컴마.
둘 다 바드.
방금 조심.
5,
5.
5, 6.
6.
일단
충격파.
파팅 6.
응.
존나 아프네. 아, 모브 때문에 첫 번째 것도 좀.
이거 감금 걸려도 그냥 걸린 채로 움직이지 말는 게 좋을 듯?
어. 서퍼 둘이면 안 아프니까. 거짓.
띵.
어제 띵 벤츠.
벤치도 나왔어. 그냥 피하기만 하자. 카운터가 안 되겠다잉.
아니,
779, 779.
복구 됐어?
779
7 9
몇 초 안 남았어요.
복구 됐고 779. 어차피 딜컷 해야 돼. 오, 힐 좀 딜컷, 아, 딜컷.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보고
이제 될 것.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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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가자, 보고 가자, 보고 가자.
보고 가야 돼. 779는. 나올 거야, 이제.
전이.
전이.
풀어줘.
아야.
너무 비비지 말고.
779.
네.
무조건 나오겠다. 그냥 딜 박아도 되겠는데?
가운데에서 다 시야 보이는 걸로 해줘.
7.
7,
7,
7.
7,
7,
7
9.
9.
7 깨진다.
7 터져요.
빠짐.
7 깨진다.
가운데.
암수.
노란색 밑에.
나왔음.
6.
나왔어.
노란색 밑에.
애플.
나머지 위로 와. 그냥 딜하지 말고.
오케이, 올라가자.
올라와.
뭐, 공 날린다.
제가 올라오면 제가 던짐.
됐다.
네.
잡기.
작게.
이거 끝나면, 오케이,
9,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일단.
9, 11, 12, 1. 다음 거.
다음번에 다람님.
띵.
확인.
벤츠.
피하는 거부터. 씨, 미친 새끼냐, 이거. 정신병자 같아.
레이저.
레이저. 빨간 거.
이쪽으로 빠짐.
한번 가운데로 써야죠.
오케이, 빼자.
바다 없으면 배마가 들어간다.
바드 들어갈 거예요.
오케이.
내 소곡으로.
해봐 들어가.
분신.
끝나면 말 좀.
아, 씨발, 언제 터지는 거야, 계속 이거.
끝났음.
터질 것 같은데?
집중.
했음.
9, 11, 12, 1. 9,
9,
5
그
11,
11, 12, 1.
11, 12, 1.
1.
하고 딜 밀면 돼요.
1
진실이야, 진실.
딜 밀면 돼.
내가 안폭 하나 던짐.
확인.
리버블 들어가 있음.
경직사 조심 늘. 날린 거.
존나 위험하네, 이거.
바닥 조심하세요.
띵.
띵.
네.
벤츠.
벤치, 벤치.
아, 이 위치가 좀 안 좋은데, 카운트. 7시 생성됐어.
확인. 지금 밀면 돼. 어차피. meteor 안 나올 거야.
오케이.
나오면 11, 12, 1.
감금, 감금, 감금.
바드, 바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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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선미 보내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바드 일단 중간에 있어요.
오케이, 됐어.
아이슈.
이거 데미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무적이.
커시님이면 안 들어올 수도?
아니, 안 들어옴. 저기 아예 터지는 걸로 봄. 터지는 걸로 뜸. 큰 장판 터졌잖아, 방금.
가보자.
가보자.
외부만 콜, 외부 들어가는 사람들만. 내부는 그냥 외부 콜 듣고 움직이면 돼요.
그 먹는 사람들도 12시, 3시, 6시인 사람들 그냥 위에 거 아래 거 대기해서 해요.
바드 12시부터 돌게요, 외부.
9시.
외부 6시부터 볼게요. 시계로.
아, 헬파티 바드가 12시. 두시님이 3시부터 해주시면 돼요.
따로 흩어지자.
응.
카운터.
12시 확인. 제감.
3시 무력.
무력. 오케이.
애플 왜, 뭐야?
봤음, 9시 이미.
어, 오케이.
9시에서 나옴.
내성님 혼자서 된다잉.
나 먼저 먹을게.
나란히 먹었어, 나란히 먹었어.
먼저 먹으셈.
오동님 몇 시였음?
나 9시였어.
어디지?
위치 브리핑 해주셈. 바로 달려가게.
두 번째 웨이브 준비.
확인.
어디로 달려가야 될지 모르니까 가운데 쪽으로 들어가 있다가 쭉 나가면서
응. 바람
11시
오든가.
이용해서 하자.
시계.
어. 내성님 다시 와.
11시 뭐?
11시 무력, 무력.
11시 무력 확인.
오케이.
3시 카운터. 내성님 오셈.
오동님 드셈.
내가 먹음.
내성님 드셈.
그냥 내
선미 다 됐음. 전원 생존. 아지나.
위치 어디야? 뭐 하고 있어?
중앙.
그냥 쓰셈. 그냥 쓰셈. 어차피 유도임.
카운터 좀.
응.
카운터 끝났고. 이거 내부클.
이제 내부 튕겨진다잉.
콜. 이를.
지금 바닥 조심하세요, 나오시면.
장판.
쭉 밀자.
아, 씨발.
우리 딜커 안 하기로 했어.
응.
어.
안폭 콜 해주세요.
12시에 깨야 돼, 12시에.
용맹 올려주실 때 말해주세요. 나왔어, 9.
11, 12, 1.
11, 12, 1.
12.
됐어. 제일 좋다.
11, 12, 1.
손 조심.
이게 제일 좋은 거임.
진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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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응, 거짓.
그냥 맞음.
제가 안폭 던져요.
추방.
후방당했음.
던지고 주방.
띵.
가운데 큰 메테오 인팅. 나올 때 조심하셈.
네.
각성기 써버림. 밀게.
시정 준비해.
살아왔다. 아니, 살아왔어, 살아왔어. 그거.
산디.
오케이.
살아왔어. 안 써도 돼.
바닥 조심. 나올 때 바닥 조심.
장판.
바닥만 조심.
바닥만 조심해.
잡기.
밀렸어.
안 잡힘. 위에 대기하셈.
노란 거 나오면 12시.
위에 대기.
어.
오케이. 위에
12시.
오케이, 오동, 오동, 오동.
날리는 거. 부채꼴.
시정 없다.
아래쪽으로 걸어 내려와.
진실.
진실.
7, 2, 6, 5.
765.
7, 2, 6, 5 다 기억하셈.
7, 2, 6, 5.
전이 한 명씩.
끊어줄게. 사람 끊어줄게.
내가 끊어줄게. 오던 거. 안 됐다. 두 개.
이게 안 됐다.
날리는 거.
뭐야 이거.
빠지면 돼.
7, 2, 6, 5. 말했음. 작게.
7, 7,
7, 7,
7, 6,
6.
6.
5.
5, 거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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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안.
이게 진실.
터진다. 7시.
아니, 안 떠져.
아니야, 안 터져. 페이크였어. <laughs> 내가 말하고 내가 페이크 친다잉.
띵.
띵.
2인 벤치. 아, 저거.
카운터.
카운터. 이번에 될 거야.
나이스. 다음 4, 5, 6, 아, 3, 5, 6, 3, 5, 6.
356 확인.
날리는 거.
653 해도 돼.
똑같아, 똑같아.
653, 653에.
유동적으로, 유동적으로.
보이는 거 가운데 있을 거예요. 여기. 여기.
회오리, 몽환 혼란.
회오리.
피하는 거.
뭐야, 이거 왜 벌써 나와, 이게. 아,
무연 떴고.
밀렸다.
우리 딜 중.
나 없어졌다.
좀.
좆됐다.
들어갈 때 말씀. 우리 파티 없네?
우리 없어.
아, 바람이 없어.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아, 나 각성기 10초인데, 이거.
다람님밖에 없어? 안 돼, 그러면.
위치만 말해주세요.
나 아직, 이제 들어간다.
위치 말해주세요.
회오리 12시다. 12시 포스 아래로 유인해.
오케이.
아래로,
아래로 유인해, 아래로 유인해.
나 볼게.
아래로, 아래로.
위에 복구됨.
안 깬다, 그냥.
딜 충분해.
아예 안 깬다.
딜 충분해. 그냥 아재 났으면 어차피 그냥 이거 밀어진 거야. 그냥
오케이, 이거 밀어지는 거야. 653만 깔 생각하면 돼, 이거.
오케이. 이거 바깥에 돌아.
어.
안에 들어가면 빨려 들어간다.
그냥 여기서 딜컷하고 653만 깔 생각하자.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6.
6,
5,
5,
5,
3,
3,
3,
다람님 3 가셈.
확인.
우린 밀자. 거기서.
거짓.
오른쪽.
거짓.
거짓.
박 한 번 더, 박 한 번 더, 다람님.
막.
오케이.
작게. 앞에 터질 거예요.
배 터지고.
저거 끝나고 딜이요, 충분해. 다음 거 7, 7, 7, 7, 11, 11.
11, 11.
<coughs> 레이저.
안 되면
딜 컷 해도 돼. 괜찮아.
응. 아,
한 10초 따라오고.
시간이 많이 남아서
이거 5, 5, 1, 1도 돼. 7, 7, 11, 11도 되고.
5, 5, 1, 1도 됨. 인지하셈.
안에서 안폭 마지막.
기다려.
없어질 거야, 슬슬.
응.
5, 1, 1이 더 편할 수도 있었는데.
응.
5 5 1 1.
5, 5, 1, 1, 7, 7, 11, 11,
오케이. 7, 7, 11, 11, 7, 7, 11, 11.
7, 7, 11, 11로 하자 그냥.
오케이.
끊어둬야 돼.
이거 힐
오케이.
아마 안 끊어졌을 거예요.
드릴게.
끊어졌다. 가자.
됐어, 됐어.
7 7 11 11.
아브레르
7,
7, 7,
7,
7, 11,
11.
7 깨져요.
11.
11, 11.
자, 내가 쳐놓을게.
카운터.
깨진다.
오케이.
7 깨져요.
쳤어.
나이스. 7 깨진대.
오케이.
딜 밀자. 다 왔어. 나 간 거. 걸고 있으면 한 번만 풀어줘. 해줘요. 오케이.
날리는 거? 이거 멀리 빼줄게. 안전하게 써.
버락.
집중해.
살려줘.
띵, 띵.
메테오.
Meteor, meteor.
조심.
됐어. 헬림 힐 좀 계속 돌려주세요.
동.
응, 계속 돌리는 중.
그래, 다음 맞지 마세요. 바로 앞에 있다. 이렇게.
아제나, 아, 이난나 쓸까?
진실. 진실.
이난나 쓰자.
어.
이난나 쓰자.
우리가 밀자. 박.
이거 기다려.
이거 12, 12, 1, 1.
12, 12, 1, 1.
12, 12, 1, 2.
들었지?
그냥 밀면 베스트야.
12, 12, 1, 1.
미는 게 베스트고.
안 밀릴 거야, 아마.
안 밀릴 거예요.
오케이.
안 밀려, 안 밀려.
나올 거야. 12,
12, 12,
12.
11,
2,
1.
1.
1.
1.
끝.
됐어.
오케이.
3개야.
안 깨진다.
지금 밀자, 이제.
카운터.
카운터.
위에 조심.
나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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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6으로 자리 잡아. 6으로 자리 잡아. 6, 6.
6.
헬리 화이팅.
잡기 무력, 나머지는 잡기
잡기 무력.
무력.
무력 해줘.
알카.
알카 맞아.
알카 배마.
알카 배마.
알카 배마, 알카 배마. 내가 밟을게, 이거. 내가 밟을게. 무력해.
우기님 우리.
나이스.
딜 쫙 박아. 어차피 우리 아제나 한 번 더 못 쓸 수도 있어, 이거.
사람님 안폭 있으면 던져주세요.
오케이, 확인.
딜만 박아, 딜 박아. 아제나 한 번 더 못 쓴다, 이거.
쓴다, 확인.
끝까지 딜 박아, 그냥.
맞다. 아제나, 이나, 그거 쓴다고?
천상.
일어나.
이난나 쓰자, 그냥.
확인.
다 살아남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 이거 언제 써야 돼?
지금.
지금 써주시면 돼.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쓰셈, 지금 쓰셈.
지금, 나이스.
혼란 없어요.
아, 혼란 없어.
무조건 정임. 신속 로브만.
신속로브 빨고 달려.
남으신 분들 안폭 콜해서 던져주세요.
7 재생성됨. 확인하고 쓰셈.
구중.
확인해줘.
1, 0,
1.
원.
079, 079.
079 확인.
079 확인.
딜 빡세게 박아야 된다.
안폭 자기 확인하고 콜해서 던져주세요.
아니, 내 속이 던짐, 내 속.
07.
7. 나 마지막 안폭이라 그래.
어차피 다 써야 돼.
나 마지막 안폭이라.
네. 써야 돼.
오케이.
확인.
확인.
좀 빡딜합시다.
딜 빡세게 박아야 돼.
쉬면.
오케이.
얼마 안 돼서 쉬면.
괜찮아. 가운데로 올 거야. 저기 몇 대 때리고 가운데로 가면 돼.
아니, 오케이. 이제 가운데.
가운데.
이거 힐
쉬면.
바로 딜 박아.
말고 용맹 돌려주세요.
딜해, 딜해.
용맹. 지금.
기다려, 들어봐, 이거. 메테오 771.
확인.
띵. 벤츠.
벤츠. 감금 풀지 마.
감금 풀어주지 마세요.
각성기 박음.
감금 풀지 마.
맞나 저거?
풀어주세요, 이제.
괜찮아. 살아있어.
7, 11.
여기.
시계 방향으로 쭉.
1.
시계 방향으로 쭉.
시계 방향으로.
마지막 천천히.
아, 씨발. 존나 아프다.
레버쿨.
쿨.
힐 줘.
나이스 여기.
퍽퍽.
멀었음.
7,
1.
7, 7.
7, 1.
1. 진실이야, 내소.
응.
작기 무력, 작기 무력, 작기 무력.
무력.
바드
알카바드.
좋아.
들어가.
좋아. 차라리 좋아. 딜 받기 좋아.
내가 들어가, 내가 들어가.
오케이.
기상기 아낄게요.
암수 던짐, 암수 던짐.
딜 박아, 딜 박아, 딜 박아. 응.
백훈. 뒤로 쏴요.
용맹 돌릴 거임.
네.
아, 용맹 돌려.
날리는 거임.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두 줄만.
하나, 둘.
7.
5, 5, 5, 5, 5, 5, 1, 5, 5, 1.
아, 이거 5라고 할게요. 5, 5, 5, 5, 5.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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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이에요.
이거 11, 11 깨진다. 11 깨진다.
어.
확인. 괜찮, 괜찮. 가운데 모여서 딜 박아요, 이거.
아.
가운데 모여서 딜 박아.
야, 그냥 딜로 밀어. 그냥 딜로 밀어.
밀어, 밀어.
봤어.
밀렸다.
나이스.
씨발, 배마 죽었다.
다리.
아, 집중하자. 자리 이거 다 적어, 적어.
네.
오케이, 다 됐다, 4명.
응.
지금 채팅 친 4명.
버서커 둘, 버서커 둘 가운데에서 들.
음식 한번 리필해.
오케이. 아니, 딜 이거 그 meteor 나오면 스탑하라고 말을 해줘야 돼.
어.
음식 리필하고.
확인.
음식 꺼졌다. 헬림 가기 전에 힐 한 번만.
모으고 있어요.
나왔어.
나왔어요.
나왔어. 딜컷, 딜컷. 때리지 마. 다 건드리지 마.
내가 스페어 갈게, 내가 스페어 갈게. 5 갈게.
5.
건드리지 마.
이거 빼김. 이거 짜비, 짜빔, 짜빔.
이거 짜빔.
저거 짜빔.
쳤어.
오케이.
자, 다시 한 사이클만 굴릴게. 버서커들만 굴릴게요.
버서커들만 확인.
이게
가드들은 다 절구만 굴리면서 살릴 생각만 해줘.
확인.
자, 자리, 자리.
데미지가 박히는 건지.
카운터.
내가 칠게, 내가 칠게.
아, 버서커가 칠게.
아이고. 아, 나이스.
아, 네.
괜찮아, 괜찮아.
저쪽 그
우동님 쿨 돼?
나 뱀 무조건 뱀 나는.
나오면 help 가줄게.
오케이.
나왔어요.
자리.
나왔어. 나왔어.
나와, 나왔어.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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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해.
사랑이 내가 스페어 다닐게.
한시 2개, 한시 2개.
어, 내가 봤어.
딜컷 해.
자.
짭. 7시 짭.
아, 누가 쳤어.
괜찮아, 괜찮아. 어디야?
터져. 1시, 1시.
1시.
한시. 한시
한시 메인.
아니, 다람님 몇 시야?
내가.
다람이 1시?
어.
한시 메인.
사랑이 내가 딜하고 있을게.
잠깐만, 11, 그럼 11시야?
11시 다 있어.
아니, 한시, 한시, 한시.
한시 비어, 한시 비어. 그럼 딜해.
1시 비야.
사람 딜해.
사람님 중간에 핑에 힐.
어디, 어디? 아, 저기? 터지고 감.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하나 더 나온대. 내가 갈게.
11시 2개.
내가 갈게.
첫 번째 내가 침.
어.
나이스.
5시 쌉 가요.
11시 짭.
써요.
평타도 치지 마.
맞추기만 해.
맞은 것 같은데 이거?
레이저 한 개 삥 났다.
괜찮아?
괜찮아. 한 대는 괜찮아.
아제나 같이 할 거야. 한 개까지는 또 돼.
맞아.
차면 그냥 달려.
아제나 써도 돼, 우리 이거. 실드 깔 때.
손. 자, 이제 준비 카운터.
아.
Meteor 나오면 평타도 치지 마.
응.
나온다.
나왔다. 움직이기만 해. 스페이스바랑.
내가 갈게, 11시.
이게 11시
나이스. 맞추기만 해.
시정 쓰면서 맞춰.
어?
어, 내 건 줄 알았는데?
집중, 집중.
괜찮아. 그냥 아제나 쓸게, 이거.
어, 쓰는 게 맞아.
써야 돼, 써야 돼.
밀어야 돼, 이거. 우리.
괜찮아. 이런 몇 개 못 맞춘 거 해결됐어.
운석 4개만 맞추면 돼, 4개.
사람이 중간에 힐 있어요.
이게 마지막인가?
천상은 돌려.
응.
아, 예.
어디야? 도와줘야 되는데.
쳤어, 쳤어, 쳤어.
아니야.
나머지 하나 쳤어.
오케이. 애플님, 맞춰. 다 맞추면 돼.
써.
딜 박아, 딜 박아, 딜 박아.
한 줄, 한 줄.
8줄.
나이스.
됐어.
쉴드 얼마 안 남았어.
딜 박아, 딜 박아, 딜 박아.
까까까까까까.
먹어!
이거 뭐 구슬 먹어,
됐어.
구슬 먹어, 구슬 먹어.
구슬 먹어.
나왔어, 나왔어,
다 먹어, 이제 상자.
먹어.
나왔어.
구슬 먹어.
오케이. 다 먹어, 구슬.
한 개라도 먹으면 돼, 한 개라도 먹으면 돼.
어.
이거 누가 갈 거야? 무적거 중에 내속?
버서커.
내송님.
내속, 나 각성기 있어.
나 스킬 다 있긴 해.
오케이.
이거 내가 할게.
각성기 있어. 나 각성기 있어.
도태신반 나왔어.
아,
도태신반이야.
아니, 내 속해, 내 속해, 내 속해, 내 속해, 내 속해.
오케이, 내속해, 내속해. 이거
일단 껴야 돼.
이거
일단
내가
오케이.
딜해야 돼.
응.
두신 저한테 힐만 좀 주세요. 나 살아야 돼.
힐 줘, 힐. 힐님, 힐 줘.
응, 응.
오케이, 내속이 가. 끊어줘.
전이? 내속.
막으세요,
못
멀리 가, 멀리 가.
사람님.
끊으면 밖에 빼.
11시로 갈게. 그냥 딜해. 11시로 갈게. 딜해.
거짓.
거짓.
거짓. 진실.
진실.
안폭 남으신 분 없겠지?
나이스.
준비.
괜찮아.
넘겼어.
넘어갔어.
준비해.
다리우스
다리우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마지막.
피하고.
이거 끝나고 해도 돼.
네. 내송님 스킬 아끼고.
바뀌었어.
갔어. 이거 끝나고 가.
벤츠.
시정 있는 써, 쓰세요.
무시해, 무시해.
시정 있었어.
시정 있어, 쓰세요.
시정 있었어.
괜찮아, 갈 거야, 이제.
호박 조심, 호박 조심.
준비. 나 혼자 먹을게.
준비해.
어.
어, 저 쳐줘, 쳐줘. 멀리서 쳐줘.
원거리 쳐줘. 원거리 쳐줘. 버프 다 넣어.
먹어, 다 먹어.
어, 저 컷을 내송님 다 먹고.
다 먹어.
버프 바드님 잘 넣어주세요.
컷 다 먹어.
나 다 먹는다, 이제.
제발! 나이스!
나이스!
씨발년!
깼다. 깼다, 깼다.
아.
깼다, 씨발.
나이스.
아, 고생하셨어요.
깼다, 씨발.
나이스.
<laughs> 덕후쌤 고생.
근데 이러면 아스님 어떡해?
아.
아스님 어떡해?
깼다.
아, 존나 힘드네. 아, 근데 이거 내송님 MVP 뜨겠다. 마지막에 딜 존나 잘 박히는데 저거 뭐야?
11억 바뀌었는데?
무슨 딜 존나 많이 박히는데 저 마지막에?
와.
아.
씨발, 드디어 깼다.
<laughs> 깼다.
개새끼 이거.
깼다, 씨발.
마지막에 딜 존나 많이 박히는데 저거 뭐야?
아, 씨발년!
깼다. 아.
아.
내성님 MVP 한번 보자잉.
나 아닐걸요 이거.
아.
나 평딜 잘 안 밀었어.
근데 마지막 그
아, 깼다, 씨발년.
제발.
11억이 너무 커. 11억 우리 못 박아.
아니야 저거 11억 아니야. 피통이 생각보다 적어. 1, 2억 되는 것 같음. 저기 근데 지속적으로 피가 회복돼.
존나 힘들다.
3천만씩.
씨발.
씨발년 잡았다.
아.
씨발년.
와, 드디어 10번 잡았다. 아부카도 드디어 먹었다.
나도
씨발.
저
정도?
아, 진짜 뭐,
나도.
몽환군단장 땄음.
아보카도 드디어 먹는다.
몽환군단장 드디어 땄음.
아.